네, 포르쉐 구일일 네, 도난방지 시큐리티 이씨엠 룸미러를 장착했습니다. 예, 눈부심 방지도 되고, 예, 야간에 도난 방지도 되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장착이 완료된 상태에서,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키를 들어가서 한번 보고요. 자, 포르쉐 구일일에 자, 룸미러가 좀 커졌죠. 예. 자, 기존에, 자, 기존의 룸미러보다 약 사이즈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예, 버튼이 들어가죠. 예, 자, 그러면 차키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포르쉐 구일일. 자, 차키를 돌리면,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자, 그리고, 자, 뒤에, 예, 앞에 보이시죠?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예, 뒤에 센서 막고 한번 해주세요. 예, 순식간에, 예, 룸미러가 까매집니다. 예, 뒤에서 이렇게 라이트를 비췄을 때, 자, 뒤에를 막아주세요. 자, 센서 이쪽에, 자, 센서를 막고 지금 라이트를 비치고 있습니다. 엄청 검해졌죠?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예, 지금 보시면 룸미러가 검해졌는데 차키, 차키를 꺼보겠습니다. 자, 차키를 끄면, 차키를 끄면, 네, 이씨엠이 이제 작동이 안 됐기 때문에 밝아지는데요. 예, 지금 보다시피, 예, 굉장히 눈부십니다. 네, 점점점 밝아지죠. 자, 야간에 뒤에서 이렇게 에이치아이디를 쏜다면 운전자는 눈 아파서 운전을 못 하겠죠. 예, 지금 이렇게, 자, 한번 보셨어요. 예, 굉장히 눈부십니다. 다시 그러면 센서를 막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자, 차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대로 계세요. 자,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자, 눈부심이, 자, 이렇게, 예, 순식간에 줄었죠. 자, 보세요. 상만 보입니다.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자, 이씨엠 룸미러 하나 장착했는데 이렇게 편할 줄이야. 아, 정말, 아, 차주님도 보고 놀랐습니다. 야간에 운전할 때 이제 눈 안 아프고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포르쉐 구일일 이씨엠 룸미러 전용입니다. 아, 잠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제, 자, 이씨엠은 설명을 다 드렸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자, 이쪽에 보시면 이게 센서입니다. 하얗게 부분에 센서가 있는데요. 자, 차키를 빼면, 예, 도난 방지 시큐리티가 작동됩니다. 예, 저희 글라스존에서만 작업 가능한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차키를 빼면, 자, 이렇게 도난 방지 시큐리티가 작동됩니다. 네, 야간에는 굉장히 밝습니다. 하지만 이 투명 갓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사람한테 전혀 피해는 주지 않습니다. 자, 바깥에서 한번 볼까요? 자, 그리고, 예, 차키를 넣으면, 네, 이렇게 꺼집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차키를 끄면 이씨엠이 작동하고 차키를 빼면, 예, 시큐리티가 작동됩니다. 자, 바깥에서 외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불을 좀 꺼볼까요? 살짝, 자, 다 끄지 마시고, 예, 꺼주세요. 예. 이쪽 끄시고 저쪽만 켜주세요.
네, 이렇게 이쪽도 불이 좀 밝은데 한번 꺼볼까요? 자, 이렇게 예, 경보기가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죠? 네, 굉장히 밝습니다. 네, 됐습니다. 불을 켜주세요. 네, 아주 잘 됩니다. 네, 포르쉐 구일일의 예, 도난방지 이씨엠 룸미러 시큐리티 일체형, 예, 저희 글라스존에서만, 글라스존에서만 예, 작업 가능한 예, 특별 아이템이었습니다. 자, 이상 예, 포르쉐 구일일의 예, 이씨엠 룸미러 도난방지 시큐리티 예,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